칠복이 몰래 우유 주려고 따라줬는데 이 새끼 어디선가 귀신같이 나타나가지고 복순이가 먹으면 칠복이가 양보를 해서 먹지를 못해서 복순이 몰래 칠복이 좀 주려고 그랬더니 새끼가 여기 바깥에서 바스락 소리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. 엄청 컸네 진짜. 조금 있으면 너 두 배는 크게 생겼어 쟤는. 너처럼 작은 강아지인 줄 알았더니 그런 종자가 아닌 것 같아. 아이고, 입을 다 작살내놓고. 냉장고 문 열면 저 새끼 또 들어올 거야. 이따가 몰래 한 번 더 줄게. 뭐라고 하기만 해도 들어오네. <laughs> 아, 나 그놈 참. 우유는 많이 주면은 설사할까봐 아저씨가 많이 안 주거든요. 두유는 안 먹고들. 두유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설사 안 하는데 두유는 안 먹어요. 우유만 꼭 먹더라고요. 칠복이도 그렇고. <laughs> 귀신 같은 놈. 김치볶음밥 해 먹으려고요. 달걀 2개 넣고 열무김치 푹 익은 거 넣고 볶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익으면 밥이랑 넣고 다시 한번 볶아야죠. 다 볶아졌습니다. 김치 국물까지 넣어서 이 아저씨 하루에 한 끼 먹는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저리 가. 오늘 복순이 보내는 날입니다. 근데 이놈이 주니어, 엄마야, 엄마. 잘 가라. 주니어, 엄마 마중 나왔어? 엄마 보내는 날이야. 복순이 기억나지? 엄마 복순이. 근데 가기 싫은지 자꾸 이놈이 땅을 흙을 다 파내가지고. 여기다가 선인장 하나 심어주려고. 아! 내일 또 비 오고 그러면은 흙이 다 젖어서. 아, 근데 다리 통증이 또 생겨서 주니어랑 많이 못 놀아줬네 오늘.
이렇게 봐, 주니어. 나와봐. 비 안 맞게 치워놔야지. 복순아, 그림은 나중에 그려줄게. 휴, 힘들다. 주니어, 아빠 힘들다. 복순이 보내줬어요. 이제까지 방 안에 같이 있었는데 오늘 보내줬습니다. 복순이 묻어주는데 세 놈이 마치 마중이나 나온 것처럼 다 주변에 모여들어서. <laughs> 자, 기회 줄게. 주니어. 먹어. 주니어만 외롭네. 하늘나라에서는 복순이, 칠복이, 사견이 다 같이 있을 텐데. 이놈이 충분했었는데 흙이 그 다라이 안에 있던 흙을 복순이가 다 파내서 또 담고 하루 미루고 또 담고 하루 미루고 결국 오늘에서야. 오늘도 바깥에 흙을 다 파내가지고 오늘도 미룰까 하다가 내일 비 온다 그래서 나는 하늘나라에 있는 복순이가 아저씨랑 더 같이 있고 싶어서 자꾸 얘를 시켜서 흙을 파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.
씁쓸하네요. 오늘은 아저씨 마음이 울적해요. 아저씨가 우니까 주니어가 따라 울어요. <laughs> 주니어, 주니어 이리 와. 왜 울었어? 어? 왜 울었어? 네가 우니까 더 슬프잖아.